중국 문화과를 전공하다 보니까 이 탈북을 해서 중국에 오래 있다가 남한에 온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과에. 그중에 이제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탈북민 신입생 친구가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연히 이제 같이 얘기를 하다가 학교 정문 앞에서 이제 만났는데 너무 작고 이렇게 호리호리하고 그런 친구가 이렇게 있길래 어차피 같은 선후배 관계고 하니까 같이 밥을 먹자. 제가 그렇게 해서 이제 친구랑 설아랑 같이 밥을 먹었어요.
네.
짜장면.
네, 맞아요. 학교 앞에 있는 <laughs> 짜장면을 먹었는데 근데 이제 처음 보고 하니까 너무 수줍어하고 이렇게 활기 있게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군대 갔다 왔으니까 또 축구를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축구 동아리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복학생 군대 축구.
축구 정말 잘해요. 축구 정말 잘해.
아, 그래서 우리 축구 동아리로 들어와라. 우리 매니저가 필요한데 그러면 좋겠다. 그랬더니 약간 좀 꺼려하더라고요. 운동 같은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서 근데 제가 이제 강제로 약간 가입을 시켰죠.
아, 오해의 여지가 다분한데.
그러니까.
오해의 소지가 다분해.
아, 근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곱씹어봐도 냄새가 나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아, 축구 동아리에 선수로 영입하는 것도 아니고 야, 너 정말 잘 뛰게 생겼어. 같이 뛰자. 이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없었던 매니저로서 영입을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승부처럼.
없었는데.
이거는 뭔가 사심이 있지 않았나? 예.
더 추궁해, 더 추궁해.
아무한테나 그런 제안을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남자가.
그럼요.
그렇죠.
사심이 있었나 봐.
아니, 뭐 사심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그 당시에 이제 저도 여자친구가 있었고 예, 그래서 좀 저희가 활동적인 활동하는 동아리다 보니까 잘 들어와서 적응을 해서 활발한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남자 친구들은 많았는데 탈북민 친구 중에 여자 친구는 처음 이제 설아를 된 거예요.
아, 남자친구도 있었구나.
예, 그래서 어떤 생각을 또 할까 이런 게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적응하기 쉽게 해주고 싶고 또 과 선배고 하니까 그래서 영입을 추진했던 거고.
추천했더니 모두가 찬성했습니까?
그렇지는 않았죠.
오, 진짜?
아, 반대도 있었어요?
반대라기보다는 이제
이제 와서. 그러니까 누구야?
설아 성격이 이제 끝까지 파낸다, 누군지.
누가 반대?
아니, 제가 좀 강력하게 추천을 했긴 했죠.
10년이 지났는데.
예비역 선배니까 또.
네. 그리고 아까 사심이 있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희 동아리에 축구 그 뛰는 선수랑 매니저랑 사귀면은 강제로 강퇴를 하는 그런 룰이 있었어요.
뭐야, 북한도 아니고.
아, 그때 당시에 강퇴를 꿈꾸고 있진 않으셨어요? 그때 당시에 강퇴를 꿈꾸고 있진 않으셨어요? 이만큼 뛰었으면 이제 됐다.
제가 만약에 이제 좀 관심이 있었으면
피하자.
네.
사실 매니저로 영입하기보다는 이제 별도로 이렇게 연락을 취했겠죠.
근데 그때 이제 오빠가 저를 데려가서 엄청 많이 챙겨주고 귀엽다, 뭐 잘한다, 잘할 수 있다 계속 이런 얘기 해주고 막 하니까 주위에서 오빠 다른 그 오빠들이 야 시와 너 너무 챙기는 거 아니야?
네.
막 이러면서 좀 이렇게 야 너 너무 챙겨, 막 여자친구도 있는데 막 이런 식으로 막 엄청 그러기도 했었어요. 근데 저는 챙겨주니까 너무 감사했죠. 저도 근데 물론 그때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오빠가 뭐 이성으로서 챙겨준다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둘 다.